자, 지금부터 정치권 이야기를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오늘 박근혜 대통령 국회 시정연설을 위해서 국회를 찾아가서 여야 대표들을 만났는데 사상 첫 2년 연속 방문을 했다는 겁니다. 뭔가 대통령이 몸이 달아있는 것 아니냐 이런 해석이 좀 나오고 있고요. 제일 관심이 가는 것 바로 김무성 대표와 오랜만에 만났죠. 그동안 감정이 좀 좋지 않다 이런 얘기들이 오고 갔었는데 어떤 모습으로 만났는지 지금부터 자세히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동정민 팀장.
네.
대통령 오늘 국회에 나타났는데 2년 연속 방문이다. 이거 어떻게 의미 부여를 해야 될까요?
네, 박근혜 대통령이 대선 공약 때부터 시정연설을 직접 국회 가서 매년 하겠다. 역대 대통령이 취임 첫 해만 국회에 직접 오고 그다음부터는 국무총리 대독을 시켰던 관행을 깨서 국회를 존중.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4선의 국회의원을 했기 때문에 국회의원으로서 그 출신으로서 국회를 존중하는 의미에서 하겠다라는 측면에서 시정연설을 국회에서 하겠다고 했고 지금 2년 연속 일단 약속은 지킨 셈이 됐습니다.
예.
네.
예. 뭐 약속도 약속이지만 또 국회가 여러 가지 협조를 해야 되잖아요.
네.
지금 대통령이 가장 역점을 두고 있는 게 공무원연금 개혁인데 아마 야당에 조금 잘 도와달라 이렇게 얘기하기 위한 또 메시지를 직접 주기 위한 그런 의미도 있었죠.
그렇죠. 네. 그렇죠. 공무원 연금 개혁도 올해 내 얘기했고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경제혁신 3개년 계획이라는 걸 발표를 했는데 그게 사실 첫 번째 예산이 이번 예산에 담겨 있습니다. 정부가 어차피 할 수 있는 건 다 돈을 가지고 하는 것이고 그 돈은 예산안이 처리가 돼야만 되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으로서는 가장 뭐 핵심 역점 사업이라고 볼 수 있죠.
예. 예. 자, 오늘 대통령이 국회 방문했을 때 세월호 유족들하고 이렇게 지나친 것 같아요.
네. 네. 네.
어떤 상황이었습니까?
청와대에서 며칠 전부터 사실상 말은 하지 못했지만 우려했던 사안이 사실상 터진 건데요.
예.
청와대도 일부 세월호 유가족들이 그 박근혜 대통령의 시정연설, 지금 화면에 나오죠. 시정연설을 하러 본관을 들어갈 때 이렇게 시위를 할 수 있다는 정보는 미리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예.
그러나 뭐 물리적으로 유족을 막을 수도 없기 때문에 일단 시위를 일단 하는 상황에서 박근혜 대통령이 입장을 했고요.
예.
박 대통령이 입장할 때 그리고 시정연설과 대표회담까지 마치고 퇴장할 때도 저 유족들이 저렇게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고 있었죠.
예. 아, 그랬네요.
그래서 시정연설 시작할 때 일부 한 친박 의원이 정의화 국회의장을 향해서 아니 밖에 저렇게 시위를 하고 있는데 안 막고 뭘 하느냐라고 막 소리도 지르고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
예. 아, 그랬어요.
예, 예.
예. 자, 오늘 문재인 의원도 아마 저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뭐라고 얘기했는지 한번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그냥 손을 한번 잡아주시면 참 좋을 텐데요. 뭐 아쉽네요. 예, 저는 뭐 이렇게 손을 한번 잡아주시면 국민들이 참 좋아할 것 같은데요.
자, 조수진 차장.
네.
손을 한번 잡아주면 국민들과 세월호 유족들이 좋아할 것 같다. 뭐 틀린 얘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세월호 특별법 제정 과정에서 문재인 의원이 보여줬던 행동에 대해서는 저도 굉장히 비판을 많이 내놨습니다만 저 부분, 그러니까 그 지나가는 과정에서 세월호 유가족들의 손이라도 한번 잡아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100% 공감합니다.
예. 자, 동정민 팀장. 오늘 시정연설 대통령이 했는데 뭔가 특별히 강조한 부분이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이번 시정연설의 특징을 보면 경제 외에 다른 기사가 될 만한 내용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예.
이게 핵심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요? 예.
청와대 관계자와 시정연설 끝나고 나서 좀 시정연설이 밋밋한 거 아니냐라고 제가 질문을 했는데 오늘 경제 얘기만 계속 주구장창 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청와대 관계자가 웃으면서 다른 얘기하면 그것만 쓸 거 아니냐. 예를 들면 이제 야당이 얘기하는 것도 세월호 얘기도 하지 않았고 개헌 얘기도 하지 않았고 전시작전권 환수나 이런 정치 분야에 대한 문제라든지 기자들이 특히 언론, 야당이 관심을 가진 분야는 전혀 언급하지 않고 2015년 예산안 얘기만 했습니다.
예. 예.
박 대통령이 일부러 경제 부분에만 매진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른 여타 사안에 대해서는 전혀 연설문에서 뺐다고 하고요.
네.
저 연설문은 두 달 전부터 박 대통령이 수차례 고쳐서 직접 고쓴, 예, 그런
예. 아, 직접 썼다. 예.
근데 오늘 연설
자,
연설문입니다.
보니까요, 박 대통령 참 안 변하는 것 같습니다. 예, 하고 싶은 얘기는 참 많은데 원칙도 강조하고 하고 싶은 얘기는 계속 되풀이하는데요. 정말 국민이 궁금한 부분에 대해서는 언급이 없습니다. 오늘 세월호 문제에 대해서도 한번 언급했다면, 그리고 또 전시작전권이 어떻게 해서 그 환수 문제가 다시 한번 재연기된 건지 여기에 대해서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었거든요. 그렇다면 논란도 좀 꺼질 수 있고 여러 가지 국정 운영에 도움이 될 수 있었는데 정말 하고 싶은 얘기만 하고 돌아간 점이 아쉽습니다.
청와대에서는 조만간 저런 부분에 대해서도 또 별도로 언급할 기회가 있지 않겠냐, 뭐 그 정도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좀 오늘 여야 의원들도 반응이 좀 달랐을 것 같은데 궁금해요.
네.
야당 의원들이 어떤, 뭐, 여당 의원들이야 뭐 박수치고 했을 것 같은데 야당 의원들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설명해 주시죠.
네. 작년에 뭐 여당 의원이 35번 박수를 쳤다고 하죠.
예.
올해는 27번을 쳤다고 하는데 뭐 비슷하게 여당 의원은 친 것 같고요.
예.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본회의장에서 입장을 할 때 지금 보면 다 이제 기립을 해서
예.
예, 야당 의원들도 지금 기립하는 모습이 보이죠?
야당 의원들도 같이 기립을 했고 이제 박수를 친 야당 의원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러나 저렇게 보면 복도를 지나가는 건 여당 의원들 사이를 지나갔기 때문에 야당 의원과 뭐 입장하면서 별도로 악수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고요. 어쨌든 작년보다는 좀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야당 의원들도 작년에는 시정연설 중간에도 박수를 치지 않았고 뭐 일부는 아예 본회의장도 안 왔는데 그렇지만 여전히 저 화면에 보시다시피 여와 야는 온도차가 확연히 났고 뭐 일부 야당 의원은 대통령하고 눈을 잘 안 마주치는 그런 모습도 보였고요. 어쨌든 그 시정연설 끝나고 나서의 평가도 야당 의원들은 좀 아까 조순찬 얘기한 대로 국민이 원하는 답을 하지 않았다라고 좀 비판적인 목소리들을 많이 내놨습니다.
예.
네.
자, 지금 야당 의원들이 나갈 때도 일어나 있긴 한데 박수는 치지 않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좀 노려보는 듯한 그런 분위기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도 이제 지난해 시정연설 때는 야당 의원들 같은 경우에 검은 옷을 입고 피켓 시위까지 벌였다는 점에 비교하면 오늘 참 그래도 많이 진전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또 이 대통령이 경제와 복지를 강조할 때는 그 야당 의원들도 간간히 박수도 쳤습니다. 잘한 것은 잘했다고 좀 칭찬을 해주고 싶습니다.
예. 자, 오늘 제일 관심을 모았던 부분 바로 대통령과 김무성 새누리당 대표의 만남입니다. 그동안 개헌 발언 때문에 상하이에서 개헌 발언하고 난 다음에 청와대에서 사실 발끈했잖아요.
네. 네.
당시 청와대 분위기가 어땠습니까?
사실 개헌 발언, 그동안 이제 쌓인 것들이 폭발했다고 보이는데 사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상당히 분위기가 안 좋았습니다.
예.
개헌 발언 이후에 청와대가 한번 이제 김무성 대표의 개헌 발언은 실수가 아니고 고의적이다라는 평가까지 한 이후에도 김무성 대표가 그 다음날 나한테는 공무원연금에 대해서 제대로 설명도 안 하더라 이런 얘기를 했죠.
예. 아, 네. 치고받은 거죠, 한마디로.
예, 근데 청와대는 무슨 소리냐?
예.
조윤선 정무수석이 4번이나 가서 설명을 했다더라.
예.
저것도 청와대를 이제 공격하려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쌓여가다가 지금 이제 김무성 대표가 어쨌든 공무원연금 법안을 직접 발의하면서 어제 당론까지 이제 채택을 했죠. 그러면서 조금 나아지고 있었는데 여전히 오늘 분위기는 보면 완전히 풀리지는 않았다.
예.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자, 궁금합니다. 그 분위기 어땠을지 저희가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네.
사랑했던 그 사람을 몇 미터 앞에다 두고 나는 말 한마디 끝내 붙일 수 없었다. 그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예. 이 사람을 바로 몇 미터 앞에다 두고 말을 잘 붙이지 못하고 있는 김무성 대표. 사실 김무성 대표가 박근혜 대통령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네, 오늘 이제 시정연설에 대해서도 상당히 감동적으로 잘 들었다라고 아주 호평을 했는데, 네, 김무성 대표 어쨌든 처음에 박 대통령의 본회의장 입장할 때도 가장 먼저 그걸 맞았고, 시정연설 끝나고 나갈 때도 가장 끝까지 배웅을 하면서 예우를 했고요.
예.
또 뭐 옆에 서청원 최고위원을 그냥 지나가려고 하자 김무성 대표가 박 대통령을 이제 서청원 최고위원과 인사를 시키는 그런 모습도 보이면서 어쨌든 김무성 대표와 지금 이제 악수는 했어요. 손은 잡았는데 이제 눈은 좀 마주치지 않는 그런 약간의 좀 어색한 모습을 좀 보이기도 했습니다.
예.
예, 저 장면이죠.
예.
예.
김태호 최고위원도 뭔가 좀 불편함이 있었는지 그냥 금방 눈을 떼네요.
네, 저기 이제 서청원 최고위원과 다시 인사하는 모습이고요.
<laughs> 예, 그러네요.
네.
그리고 또 이장우 원내대변인에게는 박근혜 대통령이 참 최근에 부친상을 당했더라.
예.
안타깝겠더라. 이런 덕담도 했거든요. 그런데 불구하고 김무성 대표나 김태호 최고위원은 그냥 악수만 하고 나갑니다.
네.
예.
네.
자, 김태호 최고위원도 최근에 최고위원직 사의 의사를 밝혔었는데 오늘 이장우 의원을 비롯한 한 8명의 의원이 찾아가서 제발 좀 돌아와라.
네.
국가와 당을 위해서 돌아와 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고 아마 다음 주 초쯤에는 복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네. 자, 지금 궁금한 것 바로 박근혜 대통령과 여기 김무성 대표. 자, 김무성 대표 여기 하트 뿅뿅 지금 날리고 있습니다. 바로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아마 하트 표시가 아닐까 싶은데 이 두 분의 속마음이 어떨지 저희가 한번 자세히 또 풀어보겠습니다. 자, 표정, 박근혜 대통령 표정이 이렇게 썩 밝아 보이지 않는데요. 김무성 대표와 박근혜 대통령 어떤 속마음을 갖고 있을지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자, 김무성 대표의 속마음부터 보겠습니다. 계엄 발언 참말로 미안타. 마 사과했잖나. 이렇게 부산 사투리로 속마음을 저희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자, 동정민 팀장.
네.
예. 사과 다 했으니까 이제 좀 봐달라 이건가요?
그렇죠. 김무성 대표는 이제 개헌발언 한 번 한 거 내가 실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사과까지 했는데, 그 이후로도 지금 계속 청와대한테 이제 청와대 한번 공격도 당했고, 그 이후로도 계속 김무성 대표는 몸을 이제 사리고 있는데, 청와대 분위기가 영 좋지 않으니까 좀 이제 계속 좀 섭섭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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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러면 이 말에 대해서 박근혜 대통령 어떤 생각을 갖고 있을까요?
네.
박근혜 대통령 생각 보겠습니다. 됐거든. 됐거든. 아, 예. 아직까지 화가 덜 풀렸다, 뭐 이런 거 아닌가 싶은데.
네.
자, 김무성 대표도 또 할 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김무성 대표의 생각 하나 더 보겠습니다. 아, 팍팍 밀어줄게. 좀 이뻐해도.
네. 네.
자, 많이 밀어드리려고 지금 하는 건가요? 어떻습니까?
계속 이제 김무성 대표는 이제 사실 박근혜 대통령 입장에서 저런 속마음이 나온 것처럼 계속 강자의 지금 이미지예요. 어떻게 보면.
예.
김무성 대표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박 대통령을 잘 대야 보수 집권할 수 있다 이런 생각 강하기 때문에 어쨌든 지금 당대표의 지위 속에서 좀 섭섭하고 부글부글하지만 대통령에게 최대한 지금 이제 이쁨을 받기 위한 다양한 지금 노력들을 일단 하고 있죠.
예. <laughs> 예. 자, 이뻐해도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얘기를 한 게 아니라 속마음이죠.
네.
대통령 무슨 속마음을 갖고 있을까요? 자, 하는 거 봐서.
하는 거 봐서.
조수진 차장, 이거 하는 거 봐서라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그럴 것 같습니다. 오늘 김무성 대표가 시정연설 후에 기자들과 만나서 아주 감동적인 연설이었다. 연설 내용을 적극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요.
예.
이 대통령이 오늘 또 얘기한 연내까지 공무원 연금 개혁에 대해 추진해달라. 이런 당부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야당과의 합의가 중요하다.
네.
이렇게 야당과의 합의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박근혜 대통령은 여전히 의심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자, 얼마나 계속 진정성 있게 팍팍 밀어드리는지 그거 봐서, 예.
오늘 문희상 비상대책위원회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김무성 대표 너무 미워하지 마라.
아, 그래요?
우리가 하도 개헌 개헌 하니까 그 얘기를 한 것뿐이다.
예.
오히려 문희상 위원장이 약간 중재하는 그런 역할을, 그런 얘기를 해서 또 한바탕 웃음이 나기도 했다고 합니다.
아, 오늘 대통령한테 직접 그 얘기를 한 건가요? 아, 예. 오늘 저 문희상 비대위원장이 두 번 웃겼다고 그러던데 그거 한 번이고 또 하나는 내가 괜히 비대위원장인 줄 아냐.
예. 네.
비대에서 비대위원장이다. 이런 얘기도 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박 대통령이 두 번이나 비상대책위원장을 하는 거 보니 큰 신뢰를 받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하니까 지금 방금 말씀하신 대로 내가 비대에서 비대위원장이다 라고 얘기를 했고 박 대통령이 정치도 유머가 필요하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화답을 했다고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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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분위기가 화기애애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마지막 김무성 대표의 속마음 하나 보겠습니다. 자, 당 입장도 있다. 이가 조금 전에 조수진 차장이 설명한 대로 야당과의 합의가 중요하다. 이런 것들이 바로 이 당 입장일 텐데, 그죠?
네. 그렇죠. 이제 김무성 대표 입장에서는 무조건 청와대만 쫓아갈 수도 없는 상황이죠. 여당 대표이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도 여야 회동에서 본인은 발언을 하지 않았죠. 모두 발언도 하지 않고 다 야당에게 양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그만큼 일단 청와대가 추진하는 국정철학은 야당이 협조를 해야만 법안 처리가 가능한 거기 때문에 김무성 대표 입장에서는 약간 샌드위치적인 입장이기 때문에 그런 점도 좀 이해가 가는 대목이 있죠.
네. 자, 당 입장도 있다, 아이가 이렇게 속마음을 비췄는데 박근혜 대통령 또 어떤 속마음으로 받아쳤을까요? 자, 보겠습니다. 민생 못 살리면 당도 없는 거 알지? 바로 아까 얘기했던 정권 재창출도 민생부터 살려야 된다.
네.
이게 박근혜 대통령 생각이라는 거죠.
개헌 갖고 자꾸 얘기하지 말고 민생 얘기나 같이 호흡 맞춰달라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지금까지 두 분 속마음 사실 제일 궁금해요. 두 분이 힘을 잘 합치면 대한민국에 못할 일이 없거든요. 박근혜 정부의 성공, 이거 국민들이 우선적으로 바라는 거기 때문에 두 분 앙금이 남아있다면 어서 풀고 잘 협력을 해주시길 기대해 보겠습니다.